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현현기경 백칠십이 번 문제. 문제 제목은 진강세. 이건 흑이들 차례입니다. 착수할 만한 곳이 여러 군데 눈에 띄므로 조금은 생각을 쏟아야 되겠다. 이건 흑이들 차례인데요. 자, 요런 사활이 참 쉽지만 어렵습니다. 수읽기가. 경우의 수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그냥 단수를 치면은 백은 이제 제가 뭐 정답은 아니겠지만 제일 쉽게 사는 수를 일단 보여드려요. 그냥 이렇게 놓으면 사니까 이건 안 되죠. 따먹으면 따먹어서. 뭐 치중가면 이렇게 놓고. 그래서 바깥에서 단수 치는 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살아서 안 되고, 그렇다고 먹여치는 수도 따먹으면은 A와 B가 맛보기죠. 여기 놓으면 그냥 이렇게 살고, 어, 요런 거는 그냥 대충 요거 그냥 쉽게 사는 수가 나오니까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떠오르는 수가 어, 치중하는 수. 자, 요때는 일단 집을 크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그럼 일단 단수를 치고 여기를 놔야 되는데 백한테 이렇게 단수가 있네요. 단수 치고 따먹을 때, 야, 여기가 집이 된다는 게, 그죠? 여기를 치중하면 여기가 집이 되네요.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해서 살아서 안 되죠. 치중하고 놀 때, 그죠? 어, 뭐 단수 치고 놀 때 이렇게 해서 안 되니까, 자, 흑은 과연 어떤, 그렇다고 음, 먼저 단수 치면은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여기 놓으면 그냥 따먹어서 안 되고, 이거는. 자, 과연 어딜까요? 먼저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이거는. 이것도 그냥 쉽게, 제가 쉽게 하겠습니다. 여기 놓으면 A와 B로 살아버리죠. 자, 과연 어딜까요? 첫 수가. 이쪽도 안 되고, 여기 놓는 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나서 안 되고. 자, 첫 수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이, 이 수가 과연 떠오르십니까? 자, 이게 왜 급소냐면요. 우리가 아까 여기 치중했을 때 이렇게 놓고 단수 치고 놀 때, 이렇게 뻗었을 때 백이 이렇게 잡을 때 단수 치고 딸 때 여기만, 여기만 옥집이 돼 있었으면, 그쵸? 여기 이렇게, 이렇게 치중해서 사는데, 이제 그거의 연장선입니다. 수읽기가. 여기를 먼저 먹여치고 따면은 이제 아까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치중하면은 여기로 올 때 단수 치고 놀 때, 놀 때 잡으면 단수 쳐서 따먹어도 이런 식이 돼서 이걸 해놨기 때문에 백이 죽죠. 음, 그 수순입니다. 그러니까 먹여쳤을 때 백이 따면 안 된다는 이유가 있죠. 여기 치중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백이 여기 놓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가 옥집이 되니까. 여기서는 두 집이 안 나요. 놓으면 젖혀갖고. 그래서 먹여칠 때 따면 치중.
여기를 놓으면 단수 칠 때 이것도 안 되죠. 따먹어서 여기 자체로 하변에서는 두 집이 안 되니까 놓을 때 놓으면 단수 칠 때 단수 쳐서 따먹으면 여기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래서 백은 먹여칠 때 딸 수는 없는 거예요. 그쵸? 그렇다고 이제 백이 이제 버티는 수가, 최대로 버티는 수가 이겁니다. 이때 흑이 잘 둬야 돼요. 과연 어디를 두면 될까요? 이때 백이 여기 뒀을 때 흑이, 이때 흑이 여길 뻗으면 백한테는 요런 수가 있습니다. 이때 흑이 따먹으면 요렇게 단수 쳐서 살죠. 왜? 단수 치면 놓을 때 여기를 놔야 되는데 이걸 따먹어버리면 A와 B로 살죠. 그래서 여기나 여기 나오는 수는 없죠. 여기 나서. 그렇다고 단수 치면은 이어요. 단수 치면 따먹어서, 아니, 아니죠. 이걸, 이걸 따먹죠. 참. 그러니까 여기 놓으면 A와 B로 백이 삽니다. 여기 놓으면 요렇게 해서. 그러니까 흑도 여기서 이걸 단수 치겠죠. 백이 놓으면 단수 치고 따먹으면 뻗어서 요렇게 백이 잡히죠. 그러니까 흑이 먹이쳤을 때 따먹으면 치중 가서 죽고, 먹여칠 때 여길 이으면 단수 치는 수가 좋죠. 이때 이걸 따면 어떻게 해요? 이걸 따먹으면 이렇게 살아버리니까 이것부터 하면 돼요. 그때 여기를 놓으면 따먹어서 자체로 죽고, 백이 이거 따먹으면 놓을 때 아까 처음처럼 단수 치고 따먹을 때 치중 가서 안 되고. 자, 이제 대, 아, 아셨죠? 여기를 놓을 때 따먹으면은 음, 치중 가서 안 되고, 그쵸? 여기 놓으면 이거 먹여쳐서 옥집이 돼서 안 되고, 그렇다고 여기를 놓는 거는 단수 치고 뻗어서 단수 쳐서 치중 가서 안 되고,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있는 거는 흑이 이거 나가면 안 됩니다. 백이 이렇게 해서 사는 수가 있으니까 단수를 치고 나오는 수가 멋지다 이거죠. 이걸 따야 되는데, 아, 이걸 나와서 아까랑 똑같이 되고, 이걸 따면 이게 뻗어서, 그쵸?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 여기 놓으면 여기 놔서 백이 잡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백칠십이 번 문제 해결이 됐고요. 음, 다음 시간에 백칠십삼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